바로 들어가나요?
네네네.
아, 그렇네요. 예, 투수가 교체됩니다. 이승호 선수 오늘 이제 정성일 선수가 조금 경기장에 늦게 도착하면서 일단 먼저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애초에 예견이 됐었던 정성일 선수가 어 이제 빠르게 마운드에 올라오게 됩니다. 크루세이더스의 두 번째 투수 정성일 선수입니다. 뭐, 뭐, 예, 요주의 인물, 그리고 또 뭐 장안의 화제였던 그 드라마에서 정말 열연을 펼치셨던 배우기도 하고요.
자, 유, 요주의 인물이죠. 예. 예. 네네.
뭐 전 국민이 다 아는 배우가 되셨죠. 그 전에도 유명하셨고요.
그렇죠. 정성일 선수가 지난번, 그러니까 지난, 지지난주 경기 때, 예, 그, 비 때문에 모든 선수가 다 힘들어 했지만 정성일 선수도 좀 많이 힘들어 했었고, 그 당시에 이게 비도 오는 와중에 또 존까지 좁다 보니까, 아, 제구가 많이 안 잡혀서, 어, 좀 많이 힘들었었던 그 장면이 좀 생각이 납니다.
예. 네. 아하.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경기 정말 어, 절치부심으로 이를 갈고 또 준비를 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오늘 날씨도 괜찮고 습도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일단은, 네, 정성일 선수가 이제 사이드 언더핸드 유형의 투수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이제 주자들이 이 부분을 간파를 잘해서 주루 플레이를 좀 잘해줘야 됩니다.
네. 음, 그렇군요.
예. 홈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버핸드 투수보다는 네, 도루라든지 이런 걸 허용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죠. 뭐 프로만큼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더 선수들을 상대로 이제 나가 있는 출루해 있는 주자들이 주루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요.
그렇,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삼 루고 하기 때문에 뭐 도루는 일어나지 않겠습니다만은 이제 포-, 선출 포수가 있다 하더라도 타이밍을, 어, 뺏기가 좀 쉬운 편이거든요.
예.
사이드나 언더는. 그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원아웃 주자 삼 루 이 루인 상황에서 이제 크루세이더스, 크루세이더스의 두 번째 투수 정성일 선수가 등판했습니다. 이 팀의 위기 상황을 잘 아, 마무리할 수 있을지요. 타석에는 칠 번 타자 이진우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좋네요, 볼.
아, 구속도 엄청나고요. 정확하게 포수가 미트를 댄 곳으로 공이 들어옵니다.
네.
초구 스트라이크. 이 구 높게 형성됐습니다.
아까 초 선발이었던 이승호 선수보다 구속이 조금 더 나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오히려 그 묵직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승호 선수에게서 느껴졌는데 지금 정성일 선수 공에서 그 이상의 스피드가 나온다는 게 저도 굉장히 놀랐고요.
네. 게다가 일단 정성일 선수의 공이 상당히 지저분하기 때문에 저 지저분하다는 것은 사회인야구에서 무브먼트가 상당히 좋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네, 칭찬이죠.
칭찬이죠.
극찬입니다, 극찬.
헛스윙.
이게 공이 지금 이진우 선수도 지금 공략하는 모습을 보면은 이거는 내가 어, 칠 수 있겠다 싶은데 이제 공이 생각했던 궤적보다 더 꺾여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이, 어, 공략하기 어려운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예. 자, 원, 투. 투제 볼 카운트입니다.
바깥쪽 벗어납니다. 자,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최 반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단 정성일 선수가 등판하기 전에 브로맨스가 점수를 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 석점 한 점까지 쫓아왔습니다.
네네.
석점을 내면서
네, 그렇, 그렇습니다. 일 사의 주자 이, 삼 루이긴 하지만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정성일 선수 워낙에 좋은 투수이기 때문에.
예, 헛스윙 삼진!
그렇죠. 이렇게 나, 이렇다니까요. 정성일 선수에게 위기고 브로맨스 입장에서는 기회입니다.
다시 한번 헛스윙!
하지만 그걸 압도해내는 아, 정성일의 구위 놀랍습니다.
이렇게 책을 읽어주는 그런 사이트 같은 것들 많이 있잖아요.
네,
오디오북 이런
교보나 영풍, 예,
예,
것도 아, 네네네.
맞아요. 예, 그쪽으로 좀 활동을 좀 넓혀보고 싶다.
또 뭐 여러분들 하시고 싶은 이야기, 예, 뻘소리만 아니면 다 말 읽어드리니까요. <laughs> 많이 넘겨주세요.
루킹 삼진!
네. 네, 이 방송이 어려워요, 여러분. 네.
오투의 볼 카운트. 헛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정성일 투수입니다. 투아웃 주자 삼 루. 헛스윙 삼진!
야, 이것도 이겨냅니다. 정성일은. 하는 공은 아니었기 때문에.
풀카운트. 전통가 루킹 삼진!
아, 여기서 또 이렇게 삼진을 만들어내네요. 정성일 대단합니다.
정성일 투수와의 승부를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삼 루. 베이스에는 모든 주자들이 들어섰습니다. 루킹 삼진! 투투의 볼 카운트. 몸쪽을 파고드는 루킹 삼진! 일 사 일 루. 자, 몸쪽 다시 한번 루킹 삼진!
야, 저 공에 다 당하네요. 슬라이더 같은데.